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RocketPunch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얼마전에 업로드했던 전기자전거 엑스라이더 신형 X200 Pro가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자전거더라고요. 오늘 컨텐츠는 작년 모델 대비 바뀐 점과 왜 전기자전거를 추천드리는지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엑스라이더를 타고 저의 동료들인 김비디오님과 여미TV님과 함께 다녀온 평택 라이딩 영상을 함께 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엑스라이더에는 크게 X100과 X200, 엑스라이더 미니 이렇게 세 모델이 있는데요. 저는 올봄에 직접 작년 모델인 2023년 X200S를 구매해서 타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영상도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엑스라이더 측에서 그 영상을 보고 신형인 2024년형 X200 Pro를 보내주셔서 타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라이딩은 당일치기로 강서에서 출발해서 평택까지 갈 때 100km, 올 때 100km, 총 200km를 운행했는데 전작 대비 좋아진 편의성들과 안정성 등이 확실히 느껴지는 라이딩 경험이었습니다. 전작 X200S 대비 X200 Pro가 바뀐 점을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우선 타이어가 더 두껍고 안정성 있는 제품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두께가 두꺼워진 게 보이시죠? 제가 실제로 타보니까 사실 공도에서는 크게 차이를 못 느꼈는데 이게 오프로드 쪽이나 좀 길이 험한 쪽으로 가면 확실히 안정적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앞쪽 프레임이 이 도립식 서스펜션으로 더 두꺼워졌습니다. 실제로 타보면 앞뒤 서스펜션이 개선이 돼가지고 전작보다 훨씬 더 푹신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단거리에는 큰 차이가 없을 수 있겠지만 이번 저희 평택 라이딩처럼 막 100km씩 이렇게 장거리 운행할 때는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LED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 모델은 시동을 걸고 LED를 켜야 켜지는 구조였는데 이번 X200pro 모델은 시동을 켜면 그냥 기본적으로 마치 자동차의 안개등처럼 기본적인 라이트가 켜져 있고, 또 어두울 때는 더 밝은 라이트를 켤 수 있게 이렇게 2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작보다 훨씬 센 광량을 뿜어주고요. 저 이 안개등을 켜놓으면 배터리가 더 빨리 닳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거의 전기를 안 먹는 아주 미미한 양이라고 해가지고 아, 그냥 그렇구나 싶더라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모터사이클 스탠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 엑스라이더가 꽤 무거운데도 스탠드가 약해서 불안불안한 게 있었거든요. 이번에 변경된 모터사이클 스탠드는 정말 견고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거치를 해봐도 훨씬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지난 모델 같은 경우 도난 방지 시스템이 따로 달려있지가 않아서 사제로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야 했는데 이번에는 자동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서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기본적인 조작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외에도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달 수 있게 여러 많은 파츠들이 추가가 되었는데 특히 이제 깜빡이 같은 경우에는 꼭 추천을 드리는 옵션이고 비상등도 되고 좌우 깜빡이도 되고 장거리를 가신다면 꼭 추가 보조 전보 배터리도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실 이제 제가 크게 느꼈던 바뀐 점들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드린 정도이고 주행거리 및 더 디테일한 부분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 엑스라이더 자전거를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차가 생기면 이제 귀찮으니까 <laughs> 차로 갈 수 있는 곳만 가게 되고 주차되는 곳만 가게 되고 또 그러다 보면 매번 가던 곳만 가게 되는데 그렇다고 자전거를 타자니 이 바퀴 굴리는 게 힘들어 가지고 별로 이제 생각을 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엑스라이더를 만나고 나서 한강이나 이제 평소 가지 않던 근처 공원 같은 곳들도 가볍게 끌고 나가서 자주자주 많이 다니면서 촬영도 하고 이렇게 약간 생활 패턴이 바뀌었어요. 또 나가다 보니까 걷고 뭐 이래서 또 더 좋은 것도 있고요. 특히 이번 평택 라이딩도 <laughs> 원래 이 엑스라이더가 없었다면은 절대 가지 않을 그런 라이딩이었는데 갔다 오고 나서 너무 좋은 추억이 생겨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무료한 삶의 패턴에 좀 변화를 주고 싶다면 전기자전거 한 대 구매하셔서 밖으로 나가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믿을 수 있는 국내 업체인 엑스라이더 제품을 구매하셔서 AS나 사후 처리에 걱정이 없는 자전거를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김비디오님이랑 또 연미TV님이랑 같이 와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또 두 분 영상도 함께 보면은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로바 뿅!